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스텔라 루멘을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스텔라 루멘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고가 90.64K, 최저가 88.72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90.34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을 좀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텔라 루멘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텔라 루멘은 리플에서 하드 포크되어 나온 국제 송금용 블록체인 오픈소스 프로토콜임과 동시에 프로토콜에 사용되는 디지털 자산입니다. 스텔라 루멘은 금융 접근성이 낮은 개발도상국의 금융 시스템 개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스텔라 루멘을 사용하면 매우 빠른 속도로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고 비교적 낮은 수수료가 요구됩니다. 스텔라 루멘은 자체적인 합의 알고리즘으로 스텔라 합의 프로토콜을 사용합니다. 이 알고리즘은 채굴보다는 합의에 더 초점을 맞추었기 때문에 transaction에 소모되는 시간을 줄여주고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스텔라 루멘 네트워크는 스텔라 루멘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중앙 스텔라 코어에 연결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021년 기준 AMM을 도입하고 CBDC 발행에 기반이 되는 등 기술 업데이트를 통하여 안정적인 서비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향후 스텔라 루멘은 브릿지를 구축하여 레이어 2 솔루션을 도입하여 타 체인들과 호환 가능한 확장성 있는 프로토콜을 만들어 사용처를 늘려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스텔라 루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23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 보이는 것은 업비트고요. 그 다음에 화이트비트, 바이낸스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 업비트 2017년도 상장이 됐죠. 18년도 초에 엄청난 급등 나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 구간을 찍었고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다시 한번 급등, 그러서 조정 구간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2023년도부터 이렇게 추세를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추세 이탈 한번 나오면서 전체적인 움직임 자체는 우하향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거래량을 동반한 급등이 나왔고요. 급등 후에 지금 조정 구간을 단기적으로 가져가고 있는데요. 이 조정 구간에서 다시 한번 상승으로 갈 건지 이제 하락으로 갈 건지 이제 결정의 순간이 다가왔는데요.
1차적으로 이 304원 라인이죠. 이 라인을 지켜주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최근 움직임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보시면 이렇게 구름대 돌파되면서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결국에는 이 구름대 돌파하는 게 중요하다. 이게 돌파돼야지 어떤 움직임을, 즉 변동성이 생길 수밖에 없다. 특히나 이번에는 거래량을 동반한 변동성을 가져갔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304원 라인이죠. 이 라인을 기점으로 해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추가 하락 나오면서 244원 무너지면서 뭐 188원까지도 이렇게 내려앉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좀 드리면 이 304원 라인을 지지해주면 추가 반등, 하지만 뭐 무너진다고 하더라도 244원 라인 지지해주면 추가 반등, 하지만 244원 라인 무너지면 더 큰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 충분히 존재한다 라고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절가는 244원 라인 잡고 대응을 하시면 좋고, 304원 라인 지지해주면서 추가 반등 나왔을 때는 전고점 라인들에서 익절가 잡으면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급등이 나오더라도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을 세워서 그 전략에 맞춰서 수익을 가져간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스텔라 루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스텔라 루멘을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스텔라 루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